오, 간지네. 울버린 살제 제임스 라미레즈 이병. 오, 와, 시, 날린데 지금. Get out, get out. Wow, 날리고 man. Oh, go shit. Let's go! Go, go, go. The resistance over. Over. Be advised. We have encountered enemy armor and are proceeding on foot. Over. Overlord so, copies all. Good luck. Out. Sarge? did hq just tell us to go f ourselves pretty much corporal i got a fix on raptor 300 meters to the east roger that hold your fire don't engage that btr they haven't acquired us Right, 장난아니구만 빨리 가시오 먼저 오우! Go go go! Go go go! 자스가. 뭘 응, 가만 서있어 이거 보고 쏴주게야지 빨리 AK다. 오씨 잘못 샀다. 이게 아속 시원하다야. 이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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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 총총 총 바꾸자. 거지 같은 총. 이쪽으로 가면 안 돼? 이쪽으로 가도 되잖아. 어디서 할 피고? 다 던져라 있는 거. 씨. 그래, 좋았어. 괜찮아 이거를 어디에 놔둬야되노 잠깐만 어디에 놔둬야되노 들고 갈게 여기둘까 지가 알아서 쏘겠지 그러면 그렇지, 그렇지. 지가 쏴야지, 알아서. 알아서. 어, 언제 올라왔대, 이것들. 언제 올랐노 이것들? 새끼야 어디서 이씨. RPG 죽고 언제 올랐대 이것들? RPG 사스가 탄약 없는데. 아하 저격이구나. 와우. 와우씨. 없는데. 인가 어이씨 언제 올라왔어 이것들. 어두방한 방에 두 명이 좋아 죽였어. 마가리데 여기 뭐야, 이거. 어떻게 나쁜 놈이가이기까지 들어왔나 이알이었는데 하루종일 어디서 거 이거. 이거, 이거. 이 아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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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죽을 뻔했다 가자 가자 일로 따라온나 이동해 임마 아 시끄럽고 씨 따라와 안 죽노 이 새끼 이거 뭔데 무적이가 아총 쓰레기 이거 당장 바꿔야 돼뭐 공포탄이야 뭐야 이거 오예 좋아서 수류탄 제대로 터졌고 총알도 없고 빨리 들어온나 빨리 들어와 애들 다 죽었다 브레데타 잡았다 장갑차

가자 빨리 버그타운으로 잠깐만 버그타운 야시 애들 겁나 많은데 지금 버그타운에 버그타운 애들 많다 연막탄 한개 깔고 들어갈게 수류타이라연막탄 깔고 들어가. 자 좋았어 돌아가 뒤로 돌아간다 나는 됐고 마이터져리타다 됐어 없어 니어 없어 없어 나나나 없어. 아, 나. 나오라고 했지. 다 좋았어. 오 예. 끝. 말려. 보호해 보호해. 잠깐만. kills. Nice work, Hunter 2-1. That's a direct hit, Hunter 2-1. Keep up the fire. Hunter 2-1, relay from Goliath. Use your penetrant control rig to protect hey, on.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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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ptor. Okay. Good kills, Hunter 2-1, good kills. 다시, 다시, 한번더두 명. 최소자석 뭔데 이것들 세명 t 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 총알 가는데 1 시간 나왔나? PVP 총 언제 죽었나 이것들? <laughs> 와 뒤집어냈다, 뒤 아니었으면 어 어허, 어허 스팅어가 있었구나 스팅어 어, 한 방이 끝나네. 너무 쉬운데. 옥상에 있다 하니까. 다시, 쇼팅어 또있나? 빨리가자 나왔나? 급하다 따아다아다아다아 콘보이 여기있어 모두 나와라 여기에서 털끝날라 가자! 가자! Hunter 2-1, this is Overlord. Give me rep over. Overlord, Hunter 2-1. Be advised. Precious cargo is secure. Repeat. Precious cargo is secure. For us Overlord copies all. Good job. Now. Squad, we still got 2,000 civvies in Arcadia. Oh. If you got a family there, it's your lucky day. We're gonna go save their lives.